네, 좀 힘드네요. <laughs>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triples! 안녕하세요, tripleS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2 혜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S5 유연입니다.
안녕하세요. S8 공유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9 카에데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땅끝마을 해남에 처음 방문하는 날인데요. <laughs> 그래서 저희의 첫 앨범 타이틀곡인 Generation으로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Generation 어떠셨어요? 괜찮았나요? 네, 저희가 진짜 멤버들끼리 이렇게 해남에 온 게 처음인데 오는 길에 진짜 엄청 초록초록 하더라고요. 되게 자연의 공기가 느껴지는 산도 많고 공기도 좋고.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오는 길에 수학여행 오는 기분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어요. 멤버들은 해남 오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네, 해남에 유명한 게 또 고구마 유명하잖아요.
앞에 거 듣고 오셨죠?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제가 해남 고구마 말랭이를 한참 제가 먹었었거든요. 다이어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관리를 할 때. 그래서 유연 언니가 엄청 좋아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언니가 또 고구마를 좋아하잖아요.
저 고구마 많이 사고 집에 가겠습니다. 해남에 왔으니까.
네, 저희 말고도 함께 온 멤버들이 있는데요. 이제 다음 무대는 저희 이 다른 멤버들과 함께 더 멋지게 꾸며볼 예정인데요. 일단 8명의 멤버들과 함께 해볼까요? 네! 어서와요, 멤버들!
네.
너무 멀리 갔다.
네. 네. 이제 모두 마이크, 네, 조심해 주시고요.
와우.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 멤버들도 한 명씩 인사드려볼까요?
네.
오. 저희가 사람이 많다 보니까 마이크가 이렇게 겹쳐서 문제가 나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네, 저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S14 박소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S16 마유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S19 정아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S13 예입니다.
안녕하세요. S22 설린입니다.
안녕하세요. S23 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S20 시온입니다.
네, 2024 한여름밤의 문화축제 미니 K-팝 콘서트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무대를 시작해볼까요?
네.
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곡들이 있는데요. 바로 Non-Scale이랑 Girls Capitalism이라는 노래인데 혹시 아시는 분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Girls Capitalism 노래는 랄랄라 하는 부분이 되게 많은 노래예요.
네.
근데 아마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바로 따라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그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네.
하나, 둘, 셋, 넷.
코.
네, 여기서 랄랄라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그러면 이제 또 Non-Scale은 저희가 원래 사실 24명이서 하는 곡이에요.
네.
되게 예쁜 수록곡인데 그 노래도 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짧게?
네.
시작.
5, 6, 7,
같이 눈을 떠봐요. 그대 곁에 내가 보이지 않아요. 조금 어둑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네,
와, 사람 많다.
네, 지금 저희가 인이어가 좀 살짝 문제가 있어서 네.
네, 저희가 이제 해남에 처음 온 멤버들도 많으니까 해남에 온 소감을 한 번씩 들어볼까요? 그 시온이가 한번 얘기해줄까?
시온 씨?
네, 일단 해남에 오는데 일단 공기도 너무 좋고 오는데 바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꼭 놀러 해남에 다시 와보고 싶었습니다.
Wow.
네, 그럼 이제 저희 Non-Scale과 Girls Capitalism을 많이 즐겨주세요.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